안녕하세요. 강호 조선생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네이버 웹툰에서 연재되고 있는 무협지, 판타지 소설을 보면서 생각하게 된 투자와 인생 마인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 책을 엄청 많이 읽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에 도움이 되는 책은 아니었고 무협지와 판타지 소설 비중이 아주 높았습니다. 묵향, 비뢰도, 황제의 검, 잠룡전설 등등이죠. 제가 읽었던 책들의 특징은 주인공들이 젊은 나이에 엄청 강합니다. 20대 초반에 이미 세계관 최강의 힘을 가진 상태로 스토리를 전개했고 고구마 따위는 없는 시원시원한 전개가 특징이었습니다. 무협지, 판타지 소설에서는 힘센 놈이 왕이기 때문에 주인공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것은 다 했고 심지어 부당한 것도 괴랄한 논리와 힘으로 정당화시켰죠. 주인공 옆에는 항상 예쁜 소저나 엘프들이 가득가득했습니다. 이러한 스토리는 많은 독자들에게 카타르시스와 대리만족을 줬고 날개 돋친 듯 아주 잘 팔려나갔습니다. 그 후로 수많은 유사한 스토리를 가진 소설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재미있게 보았으나 똑같은 패턴의 스토리가 계속 이어지고 제가 점점 나이를 먹을수록 소설 속 주인공들의 행동이 너무 유치하고 현실감이 떨어진다는 느낌을 받아서 어느샌가 더 이상 이런 장르의 소설을 더 이상 읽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네이버 웹툰에 무협, 판타지 소설이 많이 올라오더군요. 소설이 웹툰으로 각색되어 연재되고 랭킹도 상당히 높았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이 이런 걸 본다고 생각하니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무슨 내용이 대세인가 싶어서 읽어보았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제가 어렸을 적 봤던 내용과 대동소이했습니다. 젊고 잘생긴 주인공이 엄청난 재능을 타고났거나 과거로 타임슬립을 해서 두 번째 인생을 살거나 우연히 얻은 힘이나 사기급 아이템을 얻음으로써 세계관 최강급의 힘을 가지고 아주 재미있는 인생을 삽니다. 주인공을 제외한 젊은 고수들은 어디 있냐고요? 보통 이런 소설에서 편법으로 빠르게 강해지다 보면 부작용이 생겨서 광인이 되거나 주화입마로 죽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오로지 우리의 주인공만이 지 멋대로 신나는 삶을 사는 것이죠. 무협지나 판타지 소설에서 보통 주인공을 제외한 다른 고수들은 나이가 엄청나게 많게 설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림사의 100살짜리 할아버지 스님이라든지 무당파의 100살짜리 할아버지 도사라든지 이런 식으로 말이죠. 무협지나 판타지에는 내공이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드래곤볼의 기와 비슷한 개념으로 내공을 쌓으면 점점 강해지죠. 내공의 힘으로 신체를 강화할 수 있기 때문에 나이를 먹을수록 약해지기는커녕 내공이 쌓이면서 더 강해집니다. 그래서 보통 고수들은 100살에 가까운 할아버지, 할머니들입니다. 현실에서는 나이를 먹으면 노약자라고 불리지만 소설에서는 내공이 점점 쌓이기 때문에 노강자가 되죠. 나이를 먹고 무협, 판타지 소설을 다시 보면서 느낀 것은 어린 시절에는 주인공의 저 자신을 투영시켰는데 현생에서 이렇게 살 수 있는 사람은 정말 드물다는 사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름 없는 엑스트라에 머물겠죠. 현재 우리 사회를 소설로 만든다면 장르가 어떻게 될까요? 무협소설, 판타지 소설에 이은 자본주의 소설 정도 되려나요? 무협의 힘, 내공이 자본주의에서 자본, 권력과 비슷하다고 치면 무협, 판타지 소설에서의 젊고 강한 주인공 역할을 자본주의 소설에서 구현해낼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연예인, 인플루언서, 스포츠 스타, young and rich, 젊은 정치인 등이 떠오르네요. 편법으로 빠르게 자본과 권력을 쌓으려다가 광인이 되거나 주화입마에 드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요즘 뉴스에 자주 나오는 MZ 조폭들이나 잘 나가다가 구설수나 범죄, 마약 등에 휘말려 사라지는 연예인, 인플루언서, 스포츠 스타들이 이에 해당될 수도 있겠네요. 노강자들은 누구일까요? 트럼프, 바이든, 교황, 각국의 대통령 등등과 제가 좋아하는 노강자인 워렌 버핏과 찰리 멍거, 피터 린치 등등. 그 외에도 타임지에서 선정하는 영향력 있는 백인, 뭐 이런 거에 등장하는 사람들이 노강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본주의 소설에서도 무협, 판타지 소설과 마찬가지로 사람이 나이를 먹을수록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강해질 수도 있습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재산은 점점 늘어가고 인맥과 지식을 통하여 정치계에서의 영향력은 점점 더 강해지죠. 물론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요. 제가 최근에 무협, 판타지 소설을 보면서 느낀 것은 young and rich라는 말이 참 무섭다는 것입니다. 무협 소설에서도 죽을 수도 있는 금지된 무공에 빠르게 강해지고 싶은 욕심에 손을 대는 스토리가 많죠. 세상에 young and rich가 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에 있겠냐마는 무협 소설에서도 그렇듯 주인공을 제외한 엑스트라들은 편법으로 빠르게 권력과 재산을 탐하다 보면 부작용이 생겨서 폐인이 되거나 깜빵으로 가는 경우가 종종 혹은 자주 있을 듯합니다. 저는 쫄보기 때문에 확률이 낮은 young and rich에 베팅하기보다는 old and rich 혹은 middle age and rich에 베팅하는 것이 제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다 늙어서 부자가 되어서 무슨 소용이냐고 하실 분도 있겠지만 요즘은 40살, 아니 50살도 그렇게 늦지 않은 듯합니다. 원체 평균 수명이 길어지다 보니 말이죠. Young and rich, 젊은 고수 이런 것에 너무 매몰되지 않았으면 합니다. 무협, 판타지 소설의 주인공은 우리와는 다른 세상의 이야기니까요. 나 혼자 서두른다고 땅에 심은 씨앗이 10분 만에 싹이 트지 않습니다. 부자가 되려면 계획을 세우고 자본을 비옥한 땅에 심어야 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꾸준한 노력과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빠르게 결과를 얻고 싶은 욕심보다는 차분하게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부자가 된다는 것은 보통 오랜 시간과 인내가 필요한 큰 목표니까 말이죠.
또한 돈이나 명예, 권력 등으로는 행복이 보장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한 휴식, 규칙적인 운동, 좋은 식습관 등의 라이프 스타일을 갖추고 많은 독서를 통해 지식을 증가시키고 사고력을 강화하는 등 좋은 취미를 가지고 즐겁게 세월을 흘려보내세요. 강태공처럼 말이죠. 가족, 친구, 동료 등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스트레스 해소와 행복에 큰 영향과 도움을 줍니다. 돈, 명예, 권력 등을 좇다 보면 사회적 관계를 소홀히 하기 쉽습니다. 부자가 될 시스템과 습관을 만들어 놓았다면 절대 조급해하지 마세요. 좋은 시스템과 습관을 만들고 좋은 자산에 재산을 투자해 놓았다면 시간이 흐름과 동시에 저절로 부자가 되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Young and rich, 젊은 고수보다는 middle age and rich, 중년 고수 어떤가요? 오늘은 네이버 웹툰을 보면서 느낀 점을 주절주절 떠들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자신이 원하는 경제적 목표에 도달하였으면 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강호 조선생이었습니다.